안녕하세요. 사십 대 이상의 운동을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리는 친절한대학 함세환 트레이너입니다. 일상생활을 하면서 허리, 목, 어깨에 한 번이라도 통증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이 통증은 상체 근력이 부족할 때 특히 더 많이 생기는데요. 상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해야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허리, 목, 그리고 어깨 통증을 감소시키고 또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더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상체 근력 운동 여덟 가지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운동으로 기초 체력을 다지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플랭크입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내 팔꿈치가 어깨 밑에 위치하도록 팔을 잡아주시고 양 다리는 쭉 뻗어서 다리를 꽉 모아주세요. 턱은 머리가 떨어지지 않게 뒤로 당겨 올리시면서 엉덩이에 힘을 주시고 양팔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서 사십 초 동안 버텨줍니다. 버티는 동안 머리가 떨어지지 않는지 최대한 머리를 뒤로 당겨서 들어주시고 양팔로 바닥을 계속 밀어주시면서 내 팔에 기대지 않게, 기대서 이렇게 몸이 떨어지지 않게 계속 밀어 올려주세요. 버티는 동안 너무 힘드신 분들은 무릎만 바닥에 대셔서 발은 떼시고 골반이 내려가지 않게 높이 유지해 주시면서 사십 초 동안 최대한 버텨주십니다. 두 번째 동작은 백 익스텐션 동작입니다. 바닥에 완전히 엎드린 자세에서 양팔은 옆으로 벌려주시고 가슴과 팔을 들어주신 상태에서 다리까지 띄어 올려줍니다. 바닥에 배꼽만 닿는다는 느낌으로 가슴과 다리, 허벅지 앞쪽까지 떨어지게 몸을 최대한 들어 올려주세요. 양팔을 들어서 가슴을 들어 올릴 때 등 뒤에 날개뼈를 쪼아준다는 느낌으로 팔을 들어주시고 다리를 들어 올리는 느낌도 너무 꺾어드리는 것보다는 기지개 피듯이 멀리 뻗어내면서 들어주세요. 상체 드는 게 너무 힘드신 분들은 양팔을 몸 아래쪽으로 붙여서 조금 더 몸이 가벼워지게, 또 쉬우신 분들은 반대로 팔을 만세해서 더 상체가 무거워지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운동은 숄더 탭 동작입니다. 양손이 어깨 밑에 수직으로 떨어지게 만들어 주시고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줍니다. 천천히 한 손씩 내 어깨 반대편 어깨 쪽으로 가볍게 터치하고 원래 자리로 돌아오는 동작입니다.
손이 어깨로 갔다 오는 동안 골반이 너무 이런 식으로 틀어지지 않게 양 발끝에도 바닥을 누르는 힘을 주시고 최대한 다른 부분이 움직이지 않는 모양을 유지해 주시면서 손이 하나씩 천천히 움직여줍니다. 어깨까지 가는 게 힘드신 분들은 팔꿈치나 내 손까지만 움직이셔도 좋습니다. 네 번째 동작은 푸시업입니다. 바닥에 완전히 엎드린 상태에서 양손을 내 가슴 옆에 위치시켜 주시고 손가락은 넓게 펼쳐주세요. 발가락을 세워서 바닥을 지지한 상태에서 강하게 바닥을 밀어서 몸을 들어 올려줍니다. 정자세 푸시업이 어려우신 분들은 무릎 대시고 발은 띈 상태에서 무릎 푸시업, 무릎 푸시업 때 어려우신 분들은 웨이브로 조금 더 가볍게 웨이브 푸시업으로 사십 초 동안 계속 운동을 반복해 주세요. 내 양팔이 가슴 밑에 있어야 수직으로 푸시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몸이 어느 너무 뒤로 가시면 내 어깨에 너무 많은 무리가 가기 때문에 가슴 옆에 손이 위치하도록 유지해 주시고 팔꿈치가 너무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몸 쪽으로 붙여서 골반과 몸이 같이 내려갔다 올라옵니다. 몸만 내려가지 마시고 엉덩이에 힘줘서 같이. 다섯 번째 운동은 파이크 푸시업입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엉덩이를 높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대로 내 양손의 사이가 아니라 내 양손보다 좀 더 앞쪽으로 머리가 떨어졌다가 다시 뒤로 밀어 올려줍니다. 푸시업 자세에서 한 발 앞으로 오시고 엉덩이 높아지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밀어 돌아옵니다. 마찬가지로 내려갈 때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면 손목이 아프시기 때문에 내 몸에 붙이면서 무게가 앞뒤로 움직일 수 있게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양손 사이에 베개를 두시고 내려가는 깊이를 짧게 짧게 해주세요. 여섯 번째 운동은 티 레이즈 동작입니다. 양손에 엄지를 하늘로 향하게 돌려주신 다음에 이마는 바닥에 대주세요. 그대로 팔만 들어 올려서 날개뼈를 모아주시고 들었다 내렸다 반복해줍니다. 팔을 들어 올릴 때 팔만 들리는 게 아니라 등 뒤에 날개뼈까지 모아지면서 등에 힘을 줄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 이마를 대고 하는 동작이 너무 쉬운 분들은 몸까지 같이 들어 올리면서 상체가 다 같이 움직일 수 있게 반복하셔도 좋습니다. 팔을 들어 올릴 때 너무 어깨가 귀로 올라가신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팔을 살짝 아래로 내려서 동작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일곱 번째 동작은 양팔 원 그리기입니다. 앉은 자세에서 양팔을 옆으로 뻗어서 손목을 최대한 나한테 당겨주신 상태로 원을 그려주십니다. 원은 작게 그리시면서 내 손꿈치를 계속 더 멀리 뻗는다는 느낌으로 어깨에 힘을 유지하시고 계속 돌려주세요. 이십 초 동안 한쪽 방향, 반대 이십 초 동안 반대 방향, 이렇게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크게 돌리려고 하시면 힘을 제대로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더 몸에 긴장도가 있게 뻗는 힘을 유지하시면서 작게 꼼꼼하게 돌려주세요. 어깨와 내 어깨 뒤쪽에 계속 조이는 듯한 느낌이 나시게 팔을 들고 돌려줍니다. 돌릴 때 어깨가 올라가지 않으시게 내려주시고 계속 양쪽으로 밀어내는 힘을 쓰시면서 여덟 번째 동작은 숄더 프레스입니다. 앉은 자세에서 양손은 주먹을 쥐시고 내 양 귀 옆에 위치시켜줍니다. 그대로 양팔을 귀 옆까지 오게 밀었다가 다시 내려와 돌아옵니다.
양팔을 들고 내리실 때 마치 내 손에 저항이 있는 것처럼 너무 가볍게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계속 힘을 주시면서 부드럽게 내려올 때는 팔꿈치로 뭔가를 누르면서 온다는 느낌 나시게 내려와 주시고, 밀 때도 마찬가지 뭔가를 밀어낸다 생각하시면서 온몸에 힘이 들어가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반복해 주세요. 첫 번째 동작은 플랭크입니다. 버티는 동안 머리가 떨어지지 않는지 최대한 머리를 뒤로 당겨서 들어주시고 양팔로 바닥을 계속 밀어주시면서 내 팔에 기대지 않게, 기대서 이렇게 몸이 떨어지지 않게 계속 밀어 올려주세요. 버티는 동안 너무 힘드신 분들은 무릎만 바닥에 대셔서 발은 떼시고 골반이 내려가지 않게 높이 유지해 주시면서 사십 초 동안 최대한 버텨주십니다. 두 번째 동작은 백 익스텐션 동작입니다. 양팔을 들어서 가슴을 들어 올릴 때 등 뒤에 날개뼈를 쪼아준다는 느낌으로 팔을 들어주시고, 다리를 들어 올리는 느낌도 너무 꺾어드리는 것보다는 기지개 피듯이 멀리 뻗어내면서 들어주세요. 상체 드는 게 너무 힘드신 분들은 양팔을 몸 아래쪽으로 붙여서 조금 더 몸이 가벼워지게, 또 쉬우신 분들은 반대로 팔을 만세해서 더 상체가 무거워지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운동은 숄더 탭 동작입니다. 손이 어깨로 갔다 오는 동안 골반이 너무 이런 식으로 틀어지지 않게 양 발끝에도 바닥을 누르는 힘을 주시고 최대한 다른 부분이 움직이지 않는 모양을 유지해 주시면서 손이 하나씩 천천히 움직여 줍니다. 어깨까지 가는 게 힘드신 분들은 팔꿈치나 내 손까지만 움직이셔도 좋습니다. 네 번째 동작은 푸쉬업입니다.
내 양팔이 가슴 밑에 있어야 수직으로 푸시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몸이 어느, 너무 뒤로 가시면 내 어깨에 너무 많은 무리가 가기 때문에 가슴 옆에 손이 위치하도록 유지해 주시고, 팔꿈치가 너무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몸 쪽으로 붙여서 골반과 몸이 같이 내려갔다 올라옵니다. 몸만 내려가지 마시고 엉덩이에 힘줘서 같이. 다섯 번째 운동은 파이크 푸쉬업입니다. 푸쉬업 자세에서 한 발 앞으로 오시고 엉덩이 높아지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밀어 돌아옵니다. 마찬가지로 내려갈 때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면 손목이 아프시기 때문에 내 몸에 붙이면서 무게가 앞뒤로 움직일 수 있게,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양손 사이에 베개를 두시고 내려가는 깊이를 짧게 짧게 해주세요. 여섯 번째 운동은 티 레이즈 동작입니다. 팔을 들어 올릴 때 팔만 들리는 게 아니라 등 뒤에 날개뼈까지 모아지면서 등에 힘을 줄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 이마를 대고 하는 동작이 너무 쉬운 분들은 몸까지 같이 들어 올리면서 상체가 다 같이 움직일 수 있게 반복하셔도 좋습니다. 팔을 들어 올릴 때 너무 어깨가 귀로 올라가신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팔을 살짝 아래로 내려서 동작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일곱 번째 동작은 양팔 원 그리기입니다. 너무 크게 돌리려고 하시면 힘을 제대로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더 몸에 긴장도가 있게 뻗는 힘을 유지하시면서 작게 꼼꼼하게 돌려주세요. 어깨와 내 어깨 뒤쪽에 계속 조이는 듯한 느낌이 나시게 팔을 들고 돌려줍니다. 돌릴 때 어깨가 올라가지 않으시게 내려주시고 계속 양쪽으로 밀어내는 힘을 쓰시면서 여덟 번째 동작은 숄더 프레스입니다.
양팔을 들고 내리실 때 마치 내 손에 저항이 있는 것처럼 너무 가볍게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계속 힘을 주시면서 부드럽게 내려올 때는 팔꿈치로 뭔가를 누르면서 온다는 느낌 나시게 내려와 주시고, 밀 때도 마찬가지 뭔가를 밀어낸다 생각하시면서 온몸에 힘이 들어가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반복해 주세요.